미국의 한 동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마을에 모두, 누군가, 아무나, 아무도 이렇게 이름의 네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마을에 큰 문제가 생겨 모든 사람이 모여 회의를 했습니다. 오랜 회의 결과 이 일은 모두 함께 해야 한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그 일을 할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그 일을 하지 않자 문제는 점점 커졌고 누군가가 왜 약속을 지키지 않느냐고 화를 냈습니다. 그 일은 애초에 모두가 하기로 한 일이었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어려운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아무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두가 힘들어졌습니다. 결국 모두는 누군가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영어 단어를 사용한 언어 유희 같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뜻으로 미국에서 널리 퍼진 동화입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사회에서도 누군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스스로 나서서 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일이 우리 주님이 주신 일이라는 책임감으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한국교회 앞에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이는 믿는 성도 모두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그 사명은 복음 전도입니다. 우리가 모두 함께 동참해야 이룰 수 있습니다. 누군가 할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사명을 붙들고 나아갑시다. 함께 동참하십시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께서 맡긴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여, 주께서 맡긴 사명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주여, 주께서 맡긴 사명을 함께 동참하게 하옵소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우리 그 선한 일을 사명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사명 있는 자의 아름다움이 삶과 행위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서로 섬기게 하시고 서로 축복하게 하시고 서로 나누게 하시고 서로 하나 되어 교회가 득되게 하옵소서. 내가 가는 길에 주님의 길이 되게 하시고 내가 하는 일에 주님의 일이 되게 하시고 내가 만나는 길이 주님의 만남이 되게 하시고 내가 하는 말에 권세가 있어 구원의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잘 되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하셨으며 요한 삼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권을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됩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